<clears throat> 여러분 good morning. 저 나갈 준비해야 해요. 어제 오늘은 한 다섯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목이 안 나오네. 짐도 싸야 되는데. 어제 아마존에서 그래서 카메라 올 기미가 안 보이길래 제 생각에는 거기서 주문을 잘못 받은 것 같아요. 재고가 얼마 없거나 아니면 시스템상 실수로 그게 받아진 것 같은데 취소를 한, 하고 아마존에 보니까 따로 다른 셀러한테서 재고가 하나가 남았더라고요. 목소리 듣기 싫다. 그래서 그거 하나 있길래 냉큼 주문했어요. 근데 그것도 배송이 시작될 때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심지어 그거는 제가 처음에 구매했던 가격보다 한 이만 원 정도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밑져야 본전! 하는 마음으로 주문을 해놨습니다. 주전자에 물 좀 끓이고 왔어요. 뜨거운 물 마시려고. 경선 언니는 이틀 더 있다 가고 투루 언니는 오늘 가는데 너무 아쉬워요, 진짜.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뭐 한국 가서 다시 또 뭉치기로 했는데 그래도 이 영국에서 처음 같이 논 거랑 그거랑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여기 사는 사람이고 친구들이 한국에서 놀러 왔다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음. 뭐야? 물. 아, 여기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닌가? 괜찮아요. 오늘 체크아웃 하니까 가방에 다 때려넣고 가겠습니다. 아마 오늘은 나가서 뭐 셀프리지스 뭐 그런 데 갈 것 같아요. 쇼핑할 때. 리버티. 저는 뭐 딱히 살 건 없겠지만 네. 이러고 나가서 또 사야겠다. 레인이랑 마일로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집에 가자마자 보러 가야지. 어제 레미제라블 나오면서 제가 뒤에 사람이 많아갖고 얘기를 못했는데 노래 자체가 레미제라블 영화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웅장하잖아요. 약간 두둔 어 지금 남자 목소리라 진짜 잘 된다. 두둔 두둔 두두두두두두 이런 노래 자체가 웅장하잖아요. 근데 극장 자체는 제가 다른 극장도 가봤는데 굉장히 소규모의 극장이라 되게 잘 보이고 그래서 그 노래가 더 잘 울림이 잘 느껴지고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레미제라블 인생 뮤지컬 런던에서 봤다 이러신 분들 많으시던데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앞에 있는 애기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앞에 애기가 있었는데 한 초등학교도 안 간 정도의 나이인 것 같은데 부모님이랑 왔는데 레미제라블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인가 봐요. 그런 게 하나씩은 있잖아요. 약간 뭐 어렸을 때 정말 좋아하는 그런, 어, 영화나 만화나 그런 매니아인 게 하나씩은 있는데 그 아이한테는 그게 레미제라블이었나 봐요. 노래 가사도 다 알고 크게 따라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노래 나올 때 보면 입모양으로 이렇게 따라 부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애기가 부모님한테 너무 계속 사랑 표현? 나 여기 오늘 데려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아빠한테 뽀뽀하고 엄마한테 뽀뽀하고 중간에 어머니가 잠깐 우셨나 봐요. 근데 막 엄마한테 막 이렇게 보면서 엄마 뽀뽀해주고 그것 때문에 뭔가 이 뮤지컬 경험이 더 좋아지고 더 사랑스러워진? 완전 sweet해가지고 뮤지컬 같은 거, 영화 같은 거 볼 때는 영화나 그런 거 내용이나 그런 거 자체도 좋지만 그때 그 볼 때 당시에 그 환경이나 분위기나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라라랜드를 봤을 때 굉장히 좋았던 게 그 와인을 마시면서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어제 같은 뮤지컬도 런던에서는 영국 분들은 굉장히 그런 와인이나 샴페인 이런 거를 사들고 들어가서 많이 보세요. 그래서 들어가서 볼 수 있게 유리컵은 아니고 어, 플라스틱 컵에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혼자 그냥 그렇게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 음악과 와인 한 잔 딱 들어가니까 더 좋더라고요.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끝! 여러분, 저는 지금 조식 먹으러 갑니다. 지금 조식 먹고 들어갔다가 이제 체크아웃 준비하려고요. 과식을 해버렸어 또. 언니들이 저 진짜 잘 먹는다고. <laughs> 괜히 먹사녀가 아니라며. 아이고야. 짐을 막바지로 좀 싸야 해요. 막 넣어. 어차피 난 집에 가는 거니까. 영화를 본 것 같아. 나는 나의 나의. 짐 다 싼 것 같은데? 제가 아침에 생각보다 많이 싸놨나 봐요. 음... 머리 좀만 피면 될 것 같아요. 고데기가 어딨지? 이렇게 짐을 막 싸면 뭐가 어딨는지 모른답니다.
이제 짐 닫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따 봐요. 안녕. 뿅! 이십오 파운드. 어제만 해도 얼마를 쓴 거야? 아니 카메라랑 해가지고. <laughs> 지금 체크아웃하고 나갈 거예요. 눈 와요. 보이시죠? 아이고야!
나는 아주 괜찮아.
뒤에 타시네.
나 여기 좋아.
<laughs>
아늑하거든.
여러분 눈이 엄청 내리고 있어요. 로맨틱해요.
국률은 되게
쇼핑 중이에요.
아니 쇼핑에 대한 자세가 안 됐어. 나는 카드를 미리 안 꺼내놨어요.
왜? 저도 안 걸려요.
언니, 언니가 한 것 중에 제일 잘못한 일이에요.
<laughs> 버거앤 랍스터에 밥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시드니님이 구글로 검색 다 해주고 다 찾아가고 있어요.
저도 잘 길을 몰라서. 근데 코앞에 내가 맨날 가는 은행이 여긴데 여기야.
오, 여기 여기?
네, 여기에요.
나는 몰라.
맞아. 짠! 즐거웠어요. 언니 한국 가서 봐요. 이 반은 구운 거고 반은 삶은 거예요.
어,
반반으로 해달라고 했거든요. 뭘 좋아하실지 몰라가지고.
아까 그게 그 소리구나.
저도 오랜만에 먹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소루 언니가 갑니다.
갑니다.
경사님 방에 제 짐이 혹시 있거든. 챙길게요. 네. 그걸 빌미로 만나야지. 아, 가지마.
안녕.
아, 안녕.
경선 언니랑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집에 와서 러쉬 제품들 제가 산 거랑 받은 거랑 여기 다 채워놓고 있어요. 지금 목욕을 할 건데 뭘 쓸까요? 이걸 해야겠어요. 피스뱅어 베스밤. 음. 아, 향 진짜 좋아요. 레몬향. 경선 언니와 파이브가이즈에 왔습니다. 경선 언니는 버거를 사랑하니까요. 아. 먹어보세요.
맛있어? 매워. 매워. 이것도 매워. 이것도 매워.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 언니가 저녁 비행기라 오전에 같이 쇼핑하고 그러려고 나가거든요. 그래서 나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요. 오늘은 소라색 니트를 입었어요. 그리고 맨날 입는 자라 치마, 그리고 탑샵 무스탕, 가방은 엄청 오래 메고 다닌 레베카 민코프입니다. 라멘을 먹으러 왔어요. 경선 언니가 갑니다.
서러워. 짐도 무겁고.
여러분, 저 드디어 침대에서 귤 먹고 편집하고 그러려고요. 지금 화장 지우고 왔어요. 저는 이걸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 저 꽃 받았어요. 노랑색 장미. 슈퍼에서 뭐 사고 있는데 오빠가 갑자기 이거 들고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얼굴 빨개졌어요. 사람들이 다 쳐다봐서. 오늘 날씨 따뜻해 얘들아. 마일로 살쪘어요. 그래서 언니가 운동 많이 시키라고.
Come here. Milo, let's go. Good boy. No, it's fine. Good boy.
No, Milo. Come here. Good boy. Milo, 뛰러 가자. Come on. 뛰러 가자.
Milo, do you wanna catch? Milo. Go get it.
Sit. Good boy.
Go get it. It's there. It's here.
Yeah. Milo, see. Bring it to me. Good boy. Good boy. 레이나, 일로 와. 친구들 간대. Bring it. Give it to me. Good boy. Milo. 어. <laughs> 친구들이랑 놀아. Are they related?
They are. They're, they're not actual brothers.
Family.
They've got different mothers.
Siblings. Okay.
They don't when they're in.
They're quite energetic, right?
They are actually.
<laughs> Bye-bye. Milo. Milo. Anna. 레이나 왜 이렇게 침을 흘려? 신났죠? 신났죠, 우리 애기? 신났죠? 옳지, 옳지, 옳지. 신났죠? Milo! Stop it! Stop it, Milo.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그럼 큰 누나한테 혼나. 아! 안 돼. Come here. Come here. 시합하자, 우리 또. Milo, come here. Mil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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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산책하고 와서 간식 시간입니다. Sit. Sit. Milo, sit. Good boy. 여러분, 저는 슈퍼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좀 전에 영상을 올리고 어, 잠깐 애기들 산책하러 나갔다가 다시 와서 브이로그 영상 편집하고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 아우 너무 추하다. 입술에 뭐부터 발라야겠다. 친구당 얘들랑. 아, 친구네. <laughs> Hello. Milo, Milo, be gentle. 아, 아, so cute.
Be nice to you. Why is it so wet? I just went to the water <laughs> in the woods.
아, 오케이.
Oh no.
Bye bye. <laughs> 수영했겠지.
맞다고?
그럼 제가 땀 흘린 거겠어?
아니, I thought I just had a bath or something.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 장난 아니에요? 우리 내려가자. 바람 소리 많이 나는데. 에이, 지지. Wait, Milo. 기다려. 끝. 저 파스 사러 왔어요. <laughs> 발목 접질러가지고 이거 사야겠다. 스프레이로. 저 아까 발목 삐어가지고 오늘 운동하러 가려다가 못 갔거든요. 발목이 아파서. 그래서 집에서 지금 복근 운동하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블로길라테스의 five minute flat abs. 진짜 모든 동작이 제가 원래 복근 운동할 때 있는 동작들인데 이걸 오 분 안에 하는 건데 저는 이거를 세 번을 하려고요. 원래 모든 운동을 세 세트씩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지금 한 세트 하고 또 하려고요.
So good. So we're gonna do five moves.
여러분, 저의 오디션 캠이 왔어요. 같이 뜯어볼까요? 띠리리리리. 혼란스러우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게 오디션 캠이 한국이랑 미국 지역에서는 이게 레그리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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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시아 미니고요. 영국이나 유럽, 유럽 쪽에서는 이게 레그리아라고 해요. 근데 똑같답니다. 레그리아 미니 X. 제가 쓰는 거는 어딨냐? 이게 제가 원래 쓰던 거. 어머, 너무 더러워요. 어떡해. 이거는 빅시아라고 써있는 거는 제가 이거를 한국에서 샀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가 이번에 산 이거보다 하나 업그레이드된 모델인데 아쉽게도 둘 다 구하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드디어 구했습니다. 여러분, 원활한 진행을 위해 삼각대를 가져왔습니다. 삼각대는 이럴 때 쓰라고 산 거죠. 저 너무 떨려요. 이걸 어떻게 하나를 구하셔서 팔았을까? 이게 이 판매자분이 굉장히 평점이 높으시더라고요. 이건 뭐 모르겠어요. 저런 거 잘 안 읽는 애. 충전기 유럽 코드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카메라. 확실히 그냥 미니보다 미니 X가 훨씬 더 무겁거든요. <gasps> 오! 어, 나 보인다. 완전 신났어. 이게 미니 X고요. 이게 저의, 어우, 좀 닦자. 이게 저희 브이로그를 이 년간 책임져준 정말 고마운 빅시아 미니고요. 얘가 미니 X입니다. 아, 이렇게 들어야 되나? 글씨가 잘 보이게. 제가 이 빅시아 미니는 면세에서 디스플레이 제품밖에 안 남아가지고 삼십만 원 딱 주고 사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삼십만 원에 막 메모리 카드 뭐 이런 거 다 주셨는데 이거를 이 년 동안 아주 뽕을 뽑았습니다. 확실히 얘가 좀 더 무거운 것 같긴 해요. 얘는 배터리를 지금 안 꼈는데도. 배터리 껴볼까요? 살살 다뤄야 할 것 같은 느낌. 지금 충전이 돼 있나? 헉, 켜진다. 대박! English. 시간을 맞추고 있습니다. No memory card이긴 하지만 제가 얘랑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켜지는 소리는 똑같죠? 확실히 모니터 화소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화질? 얘는 그리고 뭐 오디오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헉, 대박! 여러분, 저 드디어 성공했어요. 모든 카메라의 생명인 손목 스트랩.
두루루루 이런 거 보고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새 제품 이렇게 하는 거. 뚜루루루루 됐다! 저의 드디어 캐논 오디션 캠 업그레이드 개봉기를 보셨습니다! 끝! 여기 스킨케어 넣어놓는 곳에 카메라를 더 볼까요? 음, 괜찮은데? 저는 이제 행복한 카메라 개봉기를 보여드리고 이제 운동도 했으니까 자려고 합니다. 요즘 이거 삼 일 전에 사가지고 매일매일 하고 있어서 이만큼 썼어요. 원래 제가 이 러쉬 팩을 한 두 개씩 사다 놓고 번갈아 가면서 하다가 맨날 다 못 쓰고 막 찝찝해서 버리고 그러는데 하나씩 사서 이렇게 꾸준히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무서운가요? 저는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마스크팩 하고 얘기하는 게 편한데 저는 그럼 이만 자러 갈게요. 아! 내일 자이언티 런던 공연에 갑니다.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자이언티 노래를 듣다가 자이언티와 함께 잠에 들겠습니다. 응? 말이 이상한데. 자이언티 노래를 들으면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굿밤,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이언티 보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빨리 준비를 해야 해요. 왜냐면 저녁도 먹고 나가야 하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빨리 할게요. 원래 잘 쓰던 겔랑 파리, 아니 파리르 골드가 아닌데 블랑드펄 파운데이션이 제 피부에 너무 노래진 거예요. 몰랐는데. 그래서 멘붕이 왔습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노랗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 컨실러 조합이 잘못된 건가? 그래서 땡미라클을 일단 오늘은 쓰려고요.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에 좀 밝은 편이라서 저번에 너무 충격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은 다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색감이 엄청 파랗네요. 제가 재생크림을 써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지금 피부가 뒤집어졌던 게 좀 나아진지 모르겠는데 피부가 다행히도 많이 가라앉았어요. 그리고 러쉬 팩도 꾸준히 했고 컨실러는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을 섞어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가장 큰 영역을 먼저 가려주고
오, 잘 가려지네. 언더 얇게. 얼마 전에 크러쉬도 런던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못 가가지고 되게 아쉬웠거든요. 외국에서 살다 보면 이런 한국 가수나 공연을 갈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근데 요즘에 영국에서 한두 분씩 공연을 해주셔서 최대한 시간이 맞으면 가려고 하거든요. 영국에 와서 공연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진짜.
이 노래 유명해지지 않았음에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근데 이거 진짜 공감하는 게 제가 자이언티 노래를 되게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구독자님들이 이것저것 써주시고 다 찾아보니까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아는 노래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자이언티가 노래가 많이 없는 건가? 그랬더니 언니가 아니지, 노래가 많이 뜬 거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 듣고 유-, 다른 노래처럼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이 부분이 갑자기 확 와닿네요. 자이언티 짱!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특히 너네 양화대교 지나갈 때. Two, one, two, three.
몇 시간째
문제아 같아.
답이 안 나와.
수학 못해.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이제 머리 피고 옷 입으면 됩니다. 이따 다시 킬게요. 안녕. 이제 출발합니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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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빨리 가야 해요. 배불러요. 지금 자이언티의 공연이 있는 역으로 왔습니다. 듣기로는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해요. Hiya, two tickets here? Yeah?
이번 제 앨범 들어봤어요? New album? 노래, The Song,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Feeling good?
밥 먹었어요? Okay, okay. My answer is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crush예요. You are crush. One time, one more time. I love you, girl. I love you. I love you. 자이언티였습니다. 영원히 부릅니다.